여러분 안녕하세요. 돈 되는 경제 이야기 경제 관람차입니다. 네, 3월 10일 미국 정규거래 매매 내용 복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나스닥과 S&P 이렇게 차트 두 개를 띄워놨고요. 예, 이제 이렇게 네모 그 영역으로 해놓은 이날이 이제 미국 정규장 거래 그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이날은 이제 오후에 미국 시간으로 오후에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 월가 대표들하고 이제 그 회의를 하는 내용이 있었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가급적이면 그때까지 어떤 포지션을 어떤 걸 들어가서 끌고 간다기보다는 그 전에 매매를 하고 좀 쉬는 게 낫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구간에서 짧게 짧게 scalping으로 추세와 역추세에 대응을 하면서 매매를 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들어가려고 이제 하긴 했는데 한번 시도를 했었는데 이제 뭐 체결이 안 됐어요. 올라가는 쪽으로 이제 베팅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제가 넣은 그 주문가에 체결이 안 돼가지고 그냥 뭐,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죠. 그래서 결국 이렇게 해서 이제 마감이 됩니다. 미국장이 올라가서 마감이 됩니다. 그래서 이날 그 청산 내용을 보면 이렇게 짧게 짧게 이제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으로 마감을 한 그런 하루였고요. 3월 11일 매매 내용 복기를 또 해봅니다. 이날은 좀 그 위아래로 진폭이 낮았어요. 크지 않았었어요. 예. 그래서 전날 이렇게 이제 올려서 마감이 됐는데, 이제 아시아 증시에서 이렇게 이제 미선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이 네모로 친 영역이 미국 정규거래 시간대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월가 대표들하고 이제 회의를 한 이후에 이 라인에서 이제 안착이 안 되죠, 절대로. 예, 계속 그 코로나 이슈 이것이 계속 좀 시장에 하락 압력을 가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미국장이 이렇게 이제 거래가 됐는데요. 요때는 제가 이제 거래를 좀 했었어요. 해가지고 이제 짧게 짧게 scalping을 하다가 이 추세가 무너질 거라, 이 아래로 이제 내려오겠다 이렇게 예상은 어느 정도 했는데, 아쉽게도 이제 제가 넣은 가격이 체결이 안 돼가지고 결국은 그냥 놔뒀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망을 하다가 이제 오후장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데, 이제 이 내려오는 이 흐름이 이제 뭐 때문에 내려왔느냐, 그 WHO 그 사무총장 발언 때문에 내려온 거예요. 이때가 그 코로나 이 바이러스의 대유행이 이제 공식화되었다라는 그런 선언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때가 이제 이렇게 흐물흐물 내려오면서 그 이후에 다시 이제 미국장이 이제 오후장 막판 돼서 이제 한번 다시 반등이 나오는데, 이때 제가 매매를 잘못한 게 한 8100 정도까지 다시 한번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상방적으로 추격을 제가 무려 3번이나 했습니다. 근데 처음에 했을 때는 실패했죠. 왜냐, 이게 이제 올라갈 걸로 생각을 하고 그 한창 거래되고 있던 그 가격이 딱 들어갔는데 이게 갑자기 확 떨어지는 거예요. 뭐 누군지 모르지만 어마어마한 물량을 그 제가 산 그 시간 이후에 막 툭툭 던지는 형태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가격이 유지가 안 되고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하고 기다렸는데 또 다시 또 올라오는 거예요. 다시 또 올라오길래 거기서 다시 또 들어갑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 또 들어갔는데 또 똑같은 패턴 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손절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 이상하네. 이게 그러면은 그렇게 툭툭 던져, 그 라인 때 올라오니까 툭툭 매물이 막 나왔는데 그러면 이제 흘러내릴 것인가 하고 봤는데 또 흘러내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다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다시 들어갑니다. 상방으로. 상방으로 이때 다시 들어갔는데 다시 또 그렇게 또 던지는 물량이 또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세 번 다 그 반등을 노리고 이제 들어간 그 베팅이 다 실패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날은 결국에는 이렇게 손실로 마감이 됩니다. 자, 3월 12일 날 이제 거래 내용을 한번 매매 복귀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보시면은 이 녹색으로 이렇게 동그라미 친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뭐냐면은 그 아시아 증시가 한창 이제 오전장 거래되고 있을 때 그때 트럼프가 긴급 성명을 내는데 그 유럽과의 그런 인적 교류 금지하고 여행 금지하고 뭐 이런 출국 금지도 하고 이런 내용 발표합니다. 이때가 그 발표를 하면서 미선이 이렇게 급락을 합니다. 예, 급락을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아시아 증시도 이때 급락이 나옵니다. 이 시간대에 똑같이. 그래가지고 이제 시장이 하락이 엄청 세게 나온 거죠. 그리고 막 외인들이 코스피 증시에서 이제 막 매물을 엄청나게 막 던지고 막 또 하방 포지션 막 들어오고 이래가지고 시장이 아주 그냥 뭐 엄청나게 떨어지는 형태가 나왔었습니다. 이후로 이제 계속 흘러내렸어요, 아시아 증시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쭉 가다가 제가 여기 이제 이 네모친 영역, 여기가 이제 미국장 정규 거래 했던 그 시간대입니다. 아래로 이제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떨어져서 이렇게 이제 또 움직였다가 이제 다시 이렇게 올라갔다 막 합니다. 왔다 갔다 하는데 뉴욕 연은에서 이제 그 유동성 확대 공급 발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올라간 게 그것 때문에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 7600선이 그러면은 안착이 가능하겠냐, 이제 이 이하로, 이 밑으로 안 내려오고 여기서 안착이 되겠냐를 봤어요. 제가 봤는데 결국에는 흘러내리더라고요. 그 내용 이후에 굉장히 좀 저도 관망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게 섣불리 잘못 들어갔다가는 크게 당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날 이후, 그 이후에는 제가 매매를 안 했어요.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뭐냐면, 그럼 지금 이제 두 번째로 그 얘기가 대책이 나왔는데, 지금 이제 저기가 이제 진바닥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바닥이 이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날은 그렇게 해서 짧게 짧게 대응을 했습니다. 짧게 짧게 대응을 해가지고 계속 수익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3월 13일이죠. 금요일날 이제 매매한 내용을 이제 복귀해 보겠습니다. 제가 요즘 네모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미국 정규장 거래했던 이 시간대입니다. 이 아시아 증시가 그날 거래 중일 때 미국장이 이게 더 흘러내렸었거든요. 이렇게 이제 아시아 증시 오후장 되면서 이게 올라오기 시작해요. 미선이. 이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이제 증권사에서 전산 오류가 발생해가지고 제가 여기서 이제 손절 처리가 됐어요. 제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서 넣었는데 그래서 거래가 안 되다가 갑자기 주문을 5번째 넣었나? 거기서 체결이 딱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증권사에다가 전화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증권사들이 지금 이제 그 전산 오류 이거 지금 발생하고 또 막 이러다 보니까 지금 아주 골치 아픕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날 손절건이 하나 발생하고 만 거죠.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이제 미국장이 시작을 합니다. 미국 나스닥이 7736이 이제 딱 고점입니다. 유럽장이 한창 거래 중일 때 미선이 서킷 브레이크 걸려가지고 거래가 안 되다가 이제 여기 더 위에서 시작을 한 거죠. 시작은 여기서 됐는데 마감이 이제 이 근처 또는 그 위에서 가능하겠냐 라고 봤을 때는 저는 이제 그건 불가능하다고 봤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여기서도 등락 반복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거기서 또 짧게 짧게 scalping으로 대응을 해가지고요, 매매를 했고, 그리고 이 지금 여기 7300에서 7250 정도, 저는 그 자리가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라고 봤어요. 그래가지고 그 라인 7300을 만약에 깨고 내려오면은 거기서 한번 반대로 상승적으로 그렇게 들어가서 이제 또 이익 실현을 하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날 오후 3시에 트럼프 대통령의 기자회견 발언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전까지는 이제 이렇게 매매를 하고 이제 더 이상 매매하지 않았어요. 그 화면, 트럼프가 말하는 화면 그 옆에 조그맣게 그 다우존스 지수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걸 띄워놨더라고요. 얘네들이. 그렇게 우려할 정도 내용이 아닌데 이제 초반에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더니만 갑자기 이제 그 기자회견이 이제 한 중반 부분 정도 되니까 위로 이제 쫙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시장이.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마감이 된 거예요, 그날. 예. 그래서 좀 아쉽더라고요, 저는. 야, 이 정도까지 이렇게 마지막에 올릴 거라고 저도 생각 못 했거든요. 지금 여기 S&P 500을 제가 옆에 120분선으로 떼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녹색 60분선 라인 터치가 딱 됐는데, 저는 이 위로 살짝 더 올라서 이제 트릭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그러면은 아래로 한번 베팅을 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위로 올라타진 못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그러면 이거는 그냥 다음 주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 맞겠다 해서, 예, 매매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 체결 오류 그것 때문에 이 손실이 발생된 거거든요. 이날은 결과적으로 어쨌든 수익으로 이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는데요. 이번 주는 이제 어떻게 될까? 뉴스가 나온 게 뭐냐면, 미 연준이 기습적으로 지금 100bp를 내리는 그런 인하 발표를 했습니다. 금리 인하 발표를. 그래가지고 미국도 이제 제로 금리가 된 거예요. 그리고 기존에 예전에 했었던 그 양적 완화 프로그램이 다시 가동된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번 주에 FOMC 회의 일정이 있는데 그 전에 또 지금 발표를 기습적으로 한 거예요. 지금 현재 시간으로 미국 일요일 저녁이거든요. 그러면은 저번에 파월 의장이 한번 기습적으로 한번 하고 금리 인하 한번 하고, 두 번째로 뉴욕 연은 쪽에서 이제 유동성 확대 공급 이제 하겠다라고 두 번째 발표했었고, 그다음 이제 세 번째 요번에 나온 거예요. 제가 지금 여기 S&P 500으로 이제 설명을 드려볼게요. 미국장 이제 주봉으로 보게 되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장기화되지 않도록 이제 막겠다 그렇게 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계속 그 이슈에서 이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이제 확진자가 이제 미국도 많이 나오게 될 것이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 S&P 500을 주봉으로 봤을 때 120주선과 200주선 있지 않습니까? 이 영역, 아직도 이 영역 안에서 힘겨루기를 해야 되는 저는 그런 형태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게 종가 기준으로 이 120주선 위에 안착이 돼야 돼요. 그래야 아, 이 미국장은 드디어 제대로 이제 조정이 완전히 끝났구나라는 걸 선언하는 겁니다. 그게 당분간은 이 하단에서 좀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영역에서요. 이렇게 이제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 반등이 이렇게 세게 못 나온다는 겁니다. 이렇게 세게 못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살짝 올려서 끝내놨는데 여전히 이 하단에서 이렇게 싸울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이런 형태로. 예, 그래서 double bottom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또는 뭐 이 하단보다 좀 더 이렇게 밀려 내려가는 뭐 이런 형태가 나올지 이거는 이제 좀 봐야 됩니다, 지금. 근데 만약에 이 하단보다 좀 더 낮은 위치로 이렇게 뭐 어느 정도 낮을지 모르지만 만약에 내려온다? 그러면은 저는 오히려 이때는 제 개인적인 그 마켓 대응입니다. 저는 이때 상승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걸 더 이렇게 떨어진다 그렇게 보지 않고요. 저는 오히려 여기서 이렇게 V자 형태로 터닝을 할 것이다. 예, 저는 이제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뭐 제 개인적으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참고만 하시는 걸로 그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이 나스닥이 다시 10,000포인트 위로 올라갈 거라고 저는 봅니다. 중장기적으로. 규모나 실력 이런 걸 떠나서, 예, 제가 이제 뭐 무슨 뭐 모의 투자 이런 거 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소액을 가지고 한번 해보는 겁니다. 물론 이제 마켓 대응이 뭐 그게 말처럼 쉬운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런 매매 원칙 기준 가지고 하면은 손실도 최소화하면서 또 수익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그렇게 그것이 저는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거를 계속 이제 진행을 하는 것이고요. 여러분들 꼭 성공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복귀와 전망 관련된 이 이야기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